네, 오세훈 서울시장이 올해 시정의 핵심 화두는 규제 철폐라고 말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건설 분야 규제 철폐안 등을 발표했는데 최소 상반기 내에는 시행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이재용 기자입니다.
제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소규모 건축물 법적 상한 용적률이 한시적으로 삼 년간 완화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제이, 삼 종의 기존 용적률은 앞으로 각각 오십 퍼센트포인트씩 상향될 예정입니다. 지난 두 달간 건설 분야 규제 철폐 티에프에서 검토한 규제 철폐안 중 하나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올해 핵심 화두는 규제 철폐라며 건설 분야의 가장 큰 장애물인 규제를 이번 기회에 반드시 걷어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서울시정의 핵심 화두는 규제 철폐가 됐습니다. 공공기여제도 그리고 사업 일정과 비용에 부담을 주는 각종 심의 인허가 지연 문제 그리고 자유로운 개발을 저해하는 과도한 건축 규제부터 과감하게 정비하겠습니다. 저희가 규제할 수 있는 권한을 내려놓는 겁니다.
또 오 시장은 규제와 제도는 늘 함께 변해가야 한다며 공공건설의 체질을 비롯해 불합리한 계약과 공사 관리 관행도 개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와 시민의 삶에 맞춰서 규제와 제도는 늘 함께 변해가야 됩니다. 공공건설부터 체질을 개선하고 조기에 자금을 집행하겠습니다. 적정 공사비와 대가를 합리적으로 지급하겠습니다. 불합리한 계약관리, 공사관리 관행을 개선토록 하겠습니다.
오 시장은 이 자리가 새로운 출발점이라며 규제 철폐를 중심으로 변화의 길을 창출하고 지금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건설 분야 규제 철폐 티에프에선 규제 철폐안 서른네 건과 경제 활력 그리고 건설산업 활성화 지원 방안 여덟 건을 발표했는데 서울시는 이 안들이 바로 시행 가능하거나 최소 상반기 안엔 진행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원칙적으로 규제를 해야 하는 안전이나 품질 부분은 발표안에서 제외됐다고 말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